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잠언 이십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잠언 저자는 지혜를 건축가로 의, 의인화해서 표현하고 있다. 그리고 지혜가 하는 일 대신에 지혜로 인해 얻게 되는 축복을 강조하고 있다. 악인의 도모는 항상 파괴적이고 부정적인 결과를 낳지만 지혜자의 올바른 처신은 가정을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세워준다. 많은 재물을 물려받아도 지혜가 없으면 가정은 쇠퇴의 길로 가게 될 것이다. 그러나 비록 가난해도 지혜를 가진 사람은 가정을 건강하게 세우고 번영할 수 있다. 이러한 점에서 지혜는 가정의 운명을 결정하는 중요한 보물이라고 할 수 있다. 지혜와 명철로 가정을 세울 뿐 아니라 세워진 가정을 계속해서 견고하게 유지할 수 있게 해준다. 지혜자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쫓아 이웃을 사랑하며 삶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며 이웃에게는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될 것이다. 여기서 나오는 지식 역시 앞에 나온 지혜와 명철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다. 어리석은 자는 사욕을 채워줄 친구를 곁에 두고 곧 사라질 세상의 보물들을 수집하고 쌓아놓기를 즐거워한다. 그러나 지혜자는 진실하고 진리를 사랑하는 친구를 사귀며 일시적인 것 대신에 지혜와 명철과 지식을 수집한다. 어리석은 자의 집은 천하고 정욕적인 것으로 가득 차지만 지혜로운 자는 그가 있는 곳 어디든지 온갖 좋고 귀중한 것들로 채운다. 당신의 집을 세우는 사람은 당신입니까? 아니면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와 우리 가정을 든든히 세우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또 성령의 열매로 각각의 방들을 가득 채우고 싶습니다. 주야로 주님 말씀 묵상할 수 있는 마음을 늘 유지시켜 주세요. 그리하여 비오고 홍수 났을 때 모래 위에 집을 세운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단단한 바위 위에 집을 세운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